안녕하십니까. 서구 한빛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박원진입니다. 오늘은 2011 국제게임전시회 지스타에 왔는데요. 여기에서 장애인들이 전시회를 즐기고 관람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용하기 어때요?
불편해요.
혹시 여기 테이블이 좀 낮은 데는 없어요?
그래요? 예, 이게 낮은 데는 없어요. 다 이 높이에요.
휠체어 타신 분이 오셨는데 높이가 높아가지고
이게임은 없어요. 낮은 게.
키보드 작동이 힘들었어요?
예, 마우스하고 키보드가 너무 높아가지고요.
마우스하고
네, 컴퓨터 책상의 높이도 이렇게 비장애인들이 서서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의 높이여서 휠체어에서는 접근하기 쉽지 않았고요. 또 그리고 줄을 서야 입장할 수 있는 그런 식이었는데 이 사람도 많고 그리고 줄 서는 통로가 좁다 보니까 휠체어 이용자가 거기 줄을 서서 게임을 이용해 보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. 휠체어 타고 구경하는 거에는 문제가 없었는데요. 근데 휠체어 타고 참여하는 데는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 게임을 참여하는 것에 좀 중점을 둔 전시회인데 이 부스들이 좀 높게 세워져 있다거나 아니면은 들어가는 입구에 턱이 있다거나 그런 식이 좀 많았었습니다.
그 높이는 어떻던가요?
높이요? 낮은 곳은 한 3cm 턱 되는 곳도 있었고요. 높은 곳은 10cm 넘게도 있었고요. 그래서 경사로를 설치해 놓은 곳도 있었는데 경사로 길이가 너무 급해서 휠체어로 접근하기엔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.
네, 주최가 문화관광부 그리고 부산시인데요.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거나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또 특히 오늘 보니까 많은 장애인분들이 오셨더라고요. 그런데 그런 분들이 1시간 정도면 다 둘러보시고 나오시더라고요. 그 이유가 저희랑 동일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경은 할 수 있었으나 게임 전시회인데 게임을 참여해 볼 수는 없었던 그런 좀 아쉬웠습니다.